Y는 x분의 k, k가 영이 아닌 이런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봤었는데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를 평행이동을 시켜볼 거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킬 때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을 하지. 그리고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식에다가 얘를 평행이동할 거니까 이 식에 y 대신에 y 마이너스 n, 그럼 y 마이너스 n equal x 대신에 x 마이너스 m, x 마이너스 m분의 k 이런 모양이 되겠지. 마이너스 n을 이항해주면 플러스 n이 될 것이고. 그래서 이 그래프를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런 꼴, 즉 이런 꼴이 될 거라는 거야. 그럼 이제 반대로 이제 이런 식이 딱 주어졌어. 그럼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아, 얘는 y는 x분의 k라는 그래프가 있었는데 걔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예제를 먼저 잠깐만 보자. Y는 x분의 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어. 그 말은 x축의 방향으로 이, 그 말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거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줄 거야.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될 거냐면 y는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 다음 플러스, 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어, 여기 틀렸네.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 y 플러스 삼을 대입해야 되겠지. 음, y 대신에 y 플러스 삼. 그래서 여기 y 대신에 y 플러스 삼을 대입할 거니까 플러스 삼을 이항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치? 자, 이런 꼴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얘는 원래는 y는 x분의 오라는 그래프가 있었어. 그러니까 y는 x분의 오기 때문에 오가 양수니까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원래 이렇게 생긴 그래프 한 쌍이 있었던 거야. 이게 y는 x분의 오였어. 근데 그걸 x축의 방향으로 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점이 어디로 갈 거냐 하면 이 점이 원래 요 점 있지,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이 마이너스 삼으로 이동을 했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삼 원점이 이렇게 이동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점근선은 x축과 y축, 즉 y는 영과 x는 영이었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점근선이 되겠지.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이 되면서 그래프도 이렇게 이동을 해올 거라는 거야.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럼 이때 정의역, 치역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먼저 정의역은, 정의역은 어떻게 되겠어? 정의역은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돼. 분모가 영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x는 이가 아닌, 자, 집합으로 나타내야 되지. x bar, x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그렇다면 치역은 뭐가 될 거냐면 치역은 x가 이가 아니고 분자도 오니까 얘가 영이 될 리가 없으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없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치역은 y bar y는 마이너스 삼이 아닌 실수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은 이 식을 보고 지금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래프 보고도 알아야 된다. x는 이가 될 수 없지. 점근선이 이기 때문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정의역은 이와 마이너스 삼을 제외한 게 각각 정의역과 치역이 되는 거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점근선은 이거. x는 이랑 그 다음에 얘, y는 삼, 마이너스 삼. 얘네들이 점근선의 방정식이 될 거고. 그리고 얘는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지, 그치? 점 이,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 대칭인 곡선이 되는 거야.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걸 정리해 둔 게 이 내용이야. 이렇게 평행이동, 얘 이 그래프가 나왔으면 y는 x분의 k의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 거라는 거 알아야 되고, 정의역은 여기 평행이동한 만큼 요걸 생각해도 되고, x는 m이 아니어야 돼. 그래서 x는 m이 아닌 실수고, 치역은 y는 n이 아닌 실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점근선은 x는 m, y는 n. 이게 각각의 점근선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점 m, n 평행이동시킨 만큼이지, 그치? m, n에 대해서 대칭인 쌍곡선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온 거야. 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 이런 걸 구하라고 했어. 자, 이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하면 어떻게 해주냐면 이 상태로는 안 되고 그래프를 그리려면 아까 그렸던 거 생각해봐봐. 점근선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야 되잖아. 자, 그래프 그리는 방법, 그래프 그리는 순서를 잠깐 생각해보면 일단 점근선을 먼저 그려야 돼. 점근선을 그린 다음에 얘네들이 원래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있었나 아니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에 있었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그릴 건지 이렇게 그릴 건지를 결정해야 돼. 제일 먼저 점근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방향을 정하고 이쪽 방향인지 이쪽 방향인지 정하고 그 다음 엑스절편이나 와이절편 중에서 뭔가 적당히 찾아서 찍고 그 점을 진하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 이 그래프를 그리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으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일단 점근선이 필요해. 근데 점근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식을 이렇게 두면 안 되잖아, 그치? 식을 이렇게 두면 안 되고 이런 꼴로 바꿔야 되는 거야. 점근선이 그래야지 여기 딱딱 나타나지, 그치? 그래서 이 식을 변형시켜야 돼. 자, 변형시키는 방법을 잘 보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얘를 어떻게 변형을 시키냐면 분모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자도 무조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생기게 만들어. 근데 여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돼. 일단 이렇게 무조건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없던 마이너스 이가 생겼으니까 다시 플러스 이 해주면 영 되면서 아무 문제 없지, 그치? 그리고 원래 여기 플러스 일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러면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야. 이 상태에서 요렇게 요렇게 쪼개주면 돼. 그럼 이렇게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약분되면서 이가 될 거고 더하기 요렇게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 되는 거야. 이 그래프를 이런 꼴로 고쳐준 거야. 이렇게 고치고 나면 이제 다 보이지, 그치? 먼저 점근선을 생각해보면 우리 그래프 그리려면 점근선이 필요하니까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일이지. 그리고 y는 이. 이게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고 그 다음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그래프를 그리고 그랬는데 그래프 그릴 때는 점근선 정도만 있으면 돼. 일단은. 자, 치역, 정의역 이런 것, 이것도 찾으라고 했으니까 찾긴 할 텐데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근선부터 먼저 그리라 그랬어. 그럼 x는 일이니까 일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이런 그래프. 얘가 x는 일이고 y는 이. 그럼 여기 영 콤마 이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이 그래프. 얘가 y는 이야. 먼저 점근선을 그렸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지 이렇게 존재하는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거는 k의 값을 보고 결정하는 거지. 이 k의 값이 양수기 때문에 원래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이쪽 방향에 있었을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건데 여기는 문제가 없는데 이쪽에서는 x축, y축에 걸리니까 x절편, y절편은 생각해야 돼. 자, 여기에서 y절편을 생각해보면 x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게 되는, 자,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쪽에는 요렇게 나타나겠지, 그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이런 꼴이 나오면 이렇게 바꿔주고, 바꾸는 방법 설명했다. 이거 꼭 알아야 돼. 자, 그 다음 점근선을 찾고 점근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방향을 정하고 x절편 또는 y절편을 찾아서 그 점을 지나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
자, 여기 잠깐만 다시 봐봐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고치는 방법, 이거 하나랑 또 하나 더 알아두는 게 좀, 두면 편한 게 있어. 자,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할 건데, 자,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이것분의 이거라는 건 이엑스 플러스 일 나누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자, 이렇게 계산한다는 뜻이 아니야. 이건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잠깐 하는 거고, 나누기 하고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 자, 이렇게 해주면 여기 이가 될 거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 빼면 삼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얘를 얘로 나누면, 자, 얘를 얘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삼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몫이 이니까 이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야. 얘는 직접 나눠서 생각하면 이와 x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똑같은 결과지, 그치? 자, 그렇긴 한데 이제 결과를 놓고 다시 설명을 하자면 이 이는 뭐냐 하면 몫이야. 몫은 x의 계수의 비가 되겠지. 왜냐하면 이엑스 나누기 x에서 여기다 쓰잖아, 그치? 그럼 이 몫은 x와 이엑스의 비, 일분의 이가 여기 들어가게 돼 있어. 자, 일분의 이, 그래서 이 더하기 요 부분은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가 삼이잖아. 나머지 정리 기억나지? 어떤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려면 그 식에 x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되지. 얘를 영으로 만드는 x 대신에 x값 일, 일을 이 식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나머지가 삼이 나오잖아. 무슨 말이냐면 이 식을 바로 고치면 이 b 일분의 이 나오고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 일, 일을 여기다 딱 대입하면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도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하게 쓰여.